유가를 알아야 경제가 보인다. 안녕하십니까? 2022년 8월 10일 유가경보를 시작하겠습니다. WTI 원유 가격은 8월 9일 90.46달러에서 8월 10일 90.5달러로 0.04% 상승했습니다. 유가 상승 요인으로는 수요 증가와 공급 감소가 있습니다. 공급 감소 요인으로는 러시아 남부 드루즈바 송유관의 원유 공급 중단이 있습니다. 드루즈바 송유관은 왼쪽 사진과 같이 북부와 남부 송유관으로 나눠져 있습니다. 북부는 벨라루스를 통해 독일과 폴란드로 원유를 공급하고 남부는 러시아를 거쳐 헝가리, 체코, 슬로바키아로 원유를 공급하고 있습니다. 러시아 국영 송유관 회사 트란스네프트는 헝가리, 체코, 슬로바키아로 향하는 남부 드루즈바 송유관의 원유 공급이 중단되었다고 발표했습니다. 러시아가 남부 드루즈바 송유관을 이용할 때 우크라이나 송유관을 거쳐야 하기 때문에 우크라이나에게 송유관 사용료를 선물로 결제하는데 이후에 러시아 경제제재로 인하여 결제대금이 반환되었기 때문입니다. 남부 드루즈바 송유관이 공급하는 석유는 하루 약 25만 배럴이었고 공급이 중단되면서 유가 상승 요인으로 작용했습니다. 다만 벨라루스를 통해 폴란드와 독일로 가는 북부 드루즈바 송유관은 여전히 공급 중입니다. 로이터 통신에 의하면 러시아가 파이프를 폐쇄한 것이 아니라 우크라이나가 결제대금을 반환한 것이기 때문에 향후 빠르게 해결될 수 있는 상황으로 보여지며 이것이 유가 상승폭을 둔화시켰습니다. 유가 하락 요인으로는 수요 감소와 공급 증가가 있습니다. 공급 증가 요인으로는 이란 핵합의 복원 논의가 있습니다. 이란 핵합의 복원 논의가 5개월 만에 오스트리아 빈에서 재개된다고 발표했습니다. 기존 이란 핵합의 복원 논의에서는 이란과 미국이 이란 혁명수비대의 외국 테러 조직 지정 철회 문제를 놓고 이견이 발생하여 합의가 불발된 바 있습니다. 유럽이 중재하면서 이란과 미국의 핵합의 복원을 추진하고 있는데 그 이유는 유럽의 에너지 문제가 심화되고 있어 이란 핵합의 복원을 통해 이란산 원유 수입을 희망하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핵합의 복원 논의 결과 호세프 보렐 EU 고위대표는 이란 핵합의 복원을 위한 최종 협상안을 마련했다고 말했습니다. 이란 외무부 고위관리는 이번 회담이 긍정적이고 미국의 잘못된 행동에도 깨지지 않을 보증 가능한 합의를 원한다고 말했고, 미국 국무부 관계자는 미국은 EU의 제안에 따라 협정 복원을 위해 신속히 합의할 준비가 돼 있다 라고 말하면서 합의 가능성이 점차 커지고 있습니다. 주요 장애물이었던 이란 혁명수비대에 대한 미국의 외국 테러 조직 지정 철회 문제는 이란 핵합의 복원 후에 계속 협상하기로 합의했습니다. 핵합의가 복원되려면 국제원자력기구의 이란 핵 사찰 문제 등이 해결되어야 하지만 핵합의 복원 시 미국이 이란산 원유 수출에 대한 제재를 해제할 전망입니다. 이렇게 되면 시장에 이란산 원유가 공급되면서 유가 하락 요인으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이번 주 주목할 이슈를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한국 시간 기준 2022년 8월 10일에 발표되는 국가별 소비자 물가지수입니다.
중국 소비자 물가지수는 10시 30분에 발표되고 전월 6.1%, 예측치는 6.0%입니다. 독일 소비자 물가지수는 15시에 발표되고 전월 8.5%, 예측치는 8.5%입니다. 미국 소비자 물가지수는 21시 30분에 발표되고 전월 9.1%, 예측치는 8.9%에서 8.7%로 변경되었습니다. 중국, 독일, 미국의 소비자 물가지수가 예측치보다 상승한다면 인플레이션을 잡기 위해 금리 인상 속도가 더 빨라질 수 있고 이것은 원유 수요 감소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한국 시간 기준 2022년 8월 10일 23시 30분에 발표되는 미국 에너지정보관리청 주간 원유 보고서입니다. 주요 발표 내용은 일주일간 미국 원유 생산량, 원유 재고, 휘발유 재고, 디젤 재고 등이 있습니다. 만약 미국 원유 생산량, 원유 재고, 휘발유 재고가 증가한다면 이는 유가 하락 요인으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반대로 미국 원유 생산량, 원유 재고, 휘발유 재고가 감소한다면 이는 유가 상승 요인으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전주 미국 원유 생산량은 1210만 배럴, 원유 재고는 450만 배럴, 휘발유 재고는 16만 배럴로 발표되었고 이번 주 예측치는 아직 발표되지 않았습니다. 세 번째는 한국 시간 기준 2022년 8월 11일 20시에 발표되는 오펙 원유 월간 보고서 발표입니다. 내용으로는 전 세계 원유의 총수요와 총공급 예상치 전망 등이 있습니다. 오펙 8월 보고서의 세계 원유 총수요는 경기 침체 우려로 인하여 7월 보고서보다 더 감소할 것이라 예상됩니다. 실제로 원유 수요가 감소할 것이라고 발표될 경우 유가 하락 요인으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2022년 8월 9일 유가 경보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유가를 알아야 경제가 보인다.